네.
내가 금전의 이득도 있고 정리할 게 있으세요?
아, 네, 사실은 그것 때문에 전화했어요, 선생님.
네네.
매매 때문에.
네네.
네.
신세를 좀 괴롭혔다고 할까, 이천십구 년에?
어, 저 맞아요.
어.
어, 선생님, 어떻게 나이도 안 물어보고 생년월일도 안 물어보고 어떻게 기억하세요? 상황을 정말 다 맞추신 거예요.
그래서 힘든 거를 선택을 해가지고 가슴이 떨려. 어떡하지? <laughs>
너무 길게는 이제 좀 많은 분들이 또 대기하고 있고 또 오신 분들도 봐드려, 봐드리고 싶은 또 덕분TV 피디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만 간단하게만 좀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죠. 음. 네네. 네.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기 보실 분 성씨만요.
전, 전갈.
전씨요.
네.
예. 그리고 이렇게 보면 자손은 둘이에요?
아, 예.
보시고 현씨는 가정이라 전씨는 가정에 다 장남은 자손이라 차남은 자손을 둘러를 보실 적에 다 경자년이라 일 년 열두 달 운세를 놓고 보시니까 우리 현씨는 나라천 대주를 보니까 성실하시고요.
맞- 네, 맞아요.
어, 그리고 근면 성실이 몸에 배어서 바른 생활 남자?
네, 맞아요.
근데 융통성이 없죠? 응.
네, 네, 맞아요.
근데 엄마가 너무 현명하고 엄마가 어떻게 보면 칼을 든 장군격이 돼서 내가 총지휘관이다 이 집에.
어, 맞아요.
그런데 장남자손하고 차남자손을 보니까 성격이 너무도 달라 둘이.
네, 맞아요.
어, 완전히 장남자손은 이렇게 나라천대주와 붕어빵 같기도 하시고 성격이, 성격도 그렇고 외향적인 게 닮았고, 우리 차남자손은 보니까 카리스마도 있고 역동적이기도 하고 우리 장남자손 차분한 데가 있어요.
네,
그리고 간밥이 너무도 많고 꼼꼼하신 성격이야.
네, 네.
장남이 이렇게 시험을 보실 일이 있나?
네?
시험 보실 게 있으시냐고.
아, 네, 이번에 뭐 자격증 따는 거 있어요.
자격증이요.
네,
올해는 이렇게 합격의 운도 좋고 자손이 승승장구하는 운세가 들어서, 그리고 두 자손이 인성이나 모든 게 바르게 잘 키우셔서 어머님 아버님이 산 거울이 되셔서 가정교육이 보고 자란 습이 너무도 잘 돼 있다.
네, 네, 네.
바른 자손들이에요.
감사합니다. 맞아요.
자손으로서는 근심이 없는데 차남 자손도 걱정은 안 하셔도 돼. 아직은 어머니 마음에 차지 않으실지 모르나 이 친구가 음, 방황의 시기, 내 인생을 아직 결판을 짓거나 어떤 갈림길에 서 있는 친구 올해 이 친구요.
네, 네. 저 군대에 있어요.
예, 차남 자손이 아직은 내 인생을 결정을 질 수 있는 운세가 못 돼서 이 친구 같은 경우 한 이 년 지나야지 내 길이 가는 길이 방향이 정해진다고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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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리고 자손이 보니까 기관지가 약해서 호흡기나 기관지 쪽으로 굉장히 약합니다.
네. 큰아들이.
네네. 그래서 집안 진중이 이 집의 늑막이나 폐 쪽으로 해서 가셔서 폐가 약한 집이 되셔서 자손들이 감기 안 걸리게 잘 하셔야 되고요.
어, 네, 네.
그리고 보니까 엄마는 좌골신경통에 요즘 들어 몸이 조금 내 마음대로 안 돼.
몸이.
아, 내 몸이, 몸이.
몸이 조금 무겁다고 봐야 돼. 원래 성격대로 엄마가 성격이, 엄마가 조신한 성격은 아니야.
<laughs>
엄마 군인이야. 야, 이 자식아 딱 이러면서 이렇게 목청이 올라가, 엄마가. 아빠는 되려 그렇지 않으시다. 근데 집안에 이렇게 문제라 할 건 없습니다.
네.
올해 경자년 운세를 보니까 집안에 좋은 일도 있으시겠고 내가 금전의 이득도 있고 정리할 게 있으세요?
네. 아, 네, 사실 그것 때문에 전화했어요, 선생님.
네네.
매매 때문에.
네네. 그랬는데 그런 게 조금 애가 먹어서 이천십구 년에는 엄마가 어떤 문제가 해결이 딱 안 되면 그걸 끝장을 본다.
네.
머릿속에 넣고 있어가지고 신세를 좀 괴롭혔다고 할까, 이천십구 년에?
아, 네. 어, 저 맞아요.
어. 그랬었는데 올해 이천이십 년에는 좀 그게 움직이는 수가 있고 내가 좀 원하는 대로 흘러가는, 그래, 그래도 정월, 이월, 삼월, 사월은 지나셔야 한다 그래요.
네.
그래서 상반기 운세보단 하반기 운세에서 이동이 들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정리하는 것들을 좀 순조롭게 문서가 나가, 네?
아, 네. 하반기에요. 하반기에요, 선생님?
네네. 문서가 나가고 들어오고 하는 운세예요, 올해는. 좀 작년 같지 않고 올해는 좀 활발하게 움직이는 그런 운세가 들었어요.
네네네네.
작년엔 그냥 앉아 있어야 돼, 고인물이야. 그래서 깝깝함이 좀 많고 답답함이 많았다 그래.
네네. 어, 네네, 맞아요.
응?
진짜 다 맞아요.
네네. 그랬는데 올해 경자년에는 좀 내가 소원 성취하는 해가 되겠다 그래요. 어?
네, 매매가 정말 될까요?
자손의 매매가요, 움직이는 운세예요, 올해는. 작년에는 부적을 써도 안 나가, 별짓을 다 해도 안 나가, 엄마.
아, 아, 맞아요.
응?
그랬어요. 매매, 매수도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서울에다가.
네네.
이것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올해는 매매, 그러니까 문서가 나가고 들어오가 원활하다고 하반기에.
아,
상반기에는 안 돼요.
그, 아, 뭐, 다시 한 번만.
상반기에는 그게 안 된다고요.
아, 상반기 안 되고, 하반기에.
하반기가, 네, 하반기가 돼서 내가 정리할 걸 하면서 내가 살 걸 사면서 이렇게 흘러가는 운세예요. 그래서 하반기 운세를 가셔야 돼요.
아,
엄마가 이제 지혜롭기도 하고 엄마가 집안 진중에서 내가 물려받은 돈은 아니야.
네, 네.
두 양반이 너무 성실하다. 근면성실로 해서 조금 조금 모아서 문서를 읊혀갔던 그런 시절들이 되셔서 그렇게 했고 그렇게 했고 이렇게 재테크를 했는데 내가 이놈의 재테크를 잘못했나 어쨌나.
어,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정말 제가, 내가 진짜 죄인이라 생각하고 살고 있어요.
네네. 그래가지고 근심이 잔뜩 들었었어. 내가 큰 소리를 쳐야 되는데 좀 그렇게 해서 살얼음을 걷는 이천십구 년.
네.
응?
어, 맞아요.
네.
맞아요.
해서 내가 그동안은 이렇게 해서 내가 하라는 대로 다 하면 되잖아.
진짜 맞아요.
딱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됐어요.
아,
<laughs>
아, 정말 도대체.
응. 그래서 어, 이천이십 년 하반기 바라보셔서 좀 느긋하게 계시고요.
선생님, 맞아요.
그거 해서 뭐 부적을 쓴다고 해서 나갈 건 아니까 순리대로 가시란 말씀을 드리고요.
네네. 네.
네네. 그리고 <coughs> 우리나라 천대주 이제 건강 부분이에요.
아, 네, 네.
마른 기침이 자꾸 나오시고 요즘 들어서 어지럼증이 조금 드시는데 건강에 이 목, 목들이 전부 다 답답해요.
네, 네. 어,
어, 그리고 찬 기운도 많이 돌아요, 엄마.
네, 네.
몸이 서늘한 기운, 감기 기운 말씀하는 거예요.
몸이 차갑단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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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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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네. 하고 허리가 이렇게 안 좋으신데
네.
이 대장 쪽, 대장 쪽이 좀 약하게 들어오시는데 검사는 해보시고요.
저요, 선생님?
네네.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왜요?
아, 맞아요.
맞아요?
요즘 좀 안 좋아요, 선생님. 네, 네. 그래서 오월달 건강검진 하려고 있었어요.
네네. 검사를 좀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한쪽 유방.
아,
유방 쪽이 조금 편하지가 않아요. 조금 기분이 어떨 때는 쿡 쑤시는 증상도 있고 좀 무끈한 증상이 있으신데 올해는 내가 어, 운세를 놓고 보면 좀 풀어지는 운세가 들었다면 건강으로 보면 조금 체크하시고 방광 쪽.
아, 네네네. 네.
방광이 많이 눌려요.
음,
이게 신장이 약하다는 얘기인데 어, 내가 그러다 보니까 자고 일어나면 조금 부을 수도 있고요.
네네네.
붓는 증상이 들으실 수가 있어. 응?
네, 네. 네.
그래서 크게 위험한 상태는 아니나 내가 면역을 좀 올리는 방법을 선택을 하셔서 면역에 좋은 걸 드시고요.
네. 네.
차가버섯이라든가 이런 거 차 종류로. 병, 운동도 좀 병행을 하시면서 그래야 올해 건강도 찾고 내가 재수도 보고 하실 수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병원 관세, 내가 관재구설이라고 해요.
네, 네.
근데 관재구설 중에 병원도 관재에 들어가는 병원, 몸관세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검사를 하면서 그걸로 떼고 가셨으면 좋겠고 작게 있는 것들은 그냥 없애면 돼요.
아, 네, 네. 네. 네, 네, 네.
제가 보기엔 크게 암이라거나 이러진 않는데 종양 같은 건 있을 것 같아서 뭐 혹 같은 게 좀 있을 것 같아.
네, 네. 아,
좀 무끈한 게 기분이 안 좋아요. 응?
어, 맞아요, 선생님. 올해 들어서 정말로 대당 쪽으로 좀 그래서.
네네.
예, 맞아요, 진짜요.
네네. 그래서 그
어, 저 진짜 놀랐어요, 선생님.
왜요? <laughs> 무당이면 이 정도는 봐야지.
전 진짜 제가 처하고 있는 상황을 선생님이 지금 다 알고 하신 거예요.
그러셨어요?
저 진짜, 진짜 거짓말은 정말이에요. 저의 정보 하나도 모르잖아요.
네네, 몰라요.
이름도 모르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선생님, 제 생년월일도 모르시잖아요.
몰라요. <laughs> 원래 이렇게 점을 봐요, 제가.
아니, 근데 성, 성, 성 하나 가지고 이렇게 보실 수 있다고요?
그게 무당이죠.
아, 저, 제가 오십삼 세거든요.
신점, 신, 그러세요?
네, 저는 지금 언제 나이를 물어보시나 해서.
아, 그런 거 안 물어보고, 왜냐면 이제 이 집 조상하고, 현시집, 전시집, 외가 조상들이 와요. 그리고 저희 신령님하고 통신 받으면서 보는 거라, 우리 자손이 이런 것들이 힘들답니다.
아, 저, 저 진짜 놀랐어요.
이렇게 이제 와요, 통신이. 그래서 <laughs> 점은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엄마.
아, 네네. 아니, 근데 이렇게 저 찾아가도 이렇게 본 적이 없어서
그렇게 본 적이 없으셔서요?
내가 왜 왔는지를 모르세요. 어, 선생님 어떻게 나이도 안 물어보고 생년월일도 안 물어보고 어떻게 오세요? 저는 진짜 제 나이랑 내, 저 이런 거 말, 언제 물어보시냐고 했는데 상황을 정말 다 맞추신 거예요.
이래, 예.
문서 움직이시니까 올해는 좋은 일 있으시길 바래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꼭 한번 전화라도 꼭 갈게요.
네네. 네. 예, 알겠습니다.
전화라도 꼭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녹수부인당이에요.
네, 선생님 알아요. 저 진짜 꼭꼭
구독,
구독.
보내줄게요.
구독하셨어요?
아, 네, 당연하죠. 그 덕분티비를 보니까.
네네, 그러셨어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이것도 할 수 있었고, 늘 봐요.
예, 예, 예. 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너무 놀랐어요, 진짜.
네네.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네.
네, 연락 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선생님, 근데 이거 진짜 소름 돋아가지고
네. 네.
이게 오히려 백 퍼센트 리얼로 공개하려고 하는데 잠깐 와이파이가 끊겼어요.
음. 네.
근데 녹화는 다 됐거든요.
네네.
근데 혹시나 보시는 분들이 이분을 우리가 섭외한 거 아니냐, 그래서 문자로 온 거를 핸드폰 번호 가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올려놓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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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무것도 얘기 안 해줬다는데?
네.
<laughs> 예, 아무것도 얘기 안 해줬다 그러던데.
저희 진짜 아무것도 얘기 안 했거든요. 아, 대박이다.
대박이에요? 대박? 근데 깜짝깜짝 놀래네.
아, 저 아까 털이 섰어요.
그래요? 우리 나의 일상으로 이렇게 보니까 정말.
네. 저도 한번 봐주시면.
<laughs>
<laughs> 일단 이거 한번, 아, 좀 끝나면 안 되구나. 이거 그냥 풀로. 네. 네.